똥방뎅이네 달콤 농장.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가을, 겨울딸기와 봄딸기 차이점을 알아보아요. 늦은 여름 정식해 십일월부터 나오기 시작하는 가을 겨울 딸기는 딸기 꼭지가 크고 딸기 씨가 밖으로 도드라져 나와 있는 게 특징입니다. 반면 봄딸기는 딸기 씨가 딸기 안으로 쏙 들어가 있어요. 봄딸기는 겨울딸기보다 익는 속도가 빨라지는 장점과 햇빛을 많이 받을수록 새콤해지는 단점이 있어요. 지금 동그랗게 표시되는 부분을 잘 살펴봐 주세요. 춥게 자란 겨울딸기는 딸기 꼭지 라인이 살아있는 반면 햇빛을 강하게 받는 봄딸기는 꼭지 끝까지 빨갛게 익는 것이 특징입니다. 각각의 독특한 특징과 매력적인 맛이 있는 겨울딸기, 봄딸기. 비타민이 풍부한 딸기 많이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